내가 혹시 옆으로 흔들거나 꼬지는 않았는지, 동글게 꼬지는 않았는지, 이런 방향성에 문제가 없는지 첫 번째 먼저 꼽아보셔야 하고요. 내 뼈 떡뼈에 또 쇄골뼈 안에 여기 이렇게 딱 맞춤이 되어 있어서 내가 충분히 지탱할 수 있는 많은 힘을 들이지 않아도 걸려 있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내가 이거 흔들리는 거에 같이 영향을 받으면 같이 흔들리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찰을 잘 유지해서 해주고 소리를 내주고, 나의 움직임은 다른 생각, 얘만의 멀티 움직임을 따로 구사할 수 있도록 활쓰기가 좀 준비가 미리 되어 있어야겠죠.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거. 가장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나갈 수 있는 음이 중심음이 되는 게 사실은 맞죠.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지 않게 편안한 손목 모양이 구사되어 있고. 안녕하세요. 바이올리니스트 박정은입니다. 클래식 공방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해요. 오늘은 댓글에서 여러 번 제가 주문을 받았던, 많이들 궁금해하셨던 비브라토 하는 법, 이거를 좀 1단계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비브라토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또는 비브라토에 대한 이론이 따로 있는 건지, 내 손에는 어떻게 적용시켜야 될지 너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아주 밑바닥부터 궁금해하시는 아주 기본, 어느 부분의 힘, 어느 부분의 움직임, 어떤 반동 이런 거에 대해서부터 좀 자세하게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비브라토라는 거를 이해를 먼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우리가 음을 내는 것과 또 진동의 폭을 좀 더 조정해서 더 폭을 넓혀서 내는 거가 사실은 많이 다르죠. 그냥 이렇게 낼 때 하고 파동을 좀 더 줘서 낼 때 아무래도 울림이 더 배가가 되고 풍성하게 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비브라토 자체를 우리 연주자들 사이에서는 생명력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게 내가 생명력을 거기다 불어넣고 막 살아있는 음처럼 들리게 하느냐, 그냥 딱딱하고 죽어있는 음처럼 들리게 하느냐, 이게 그렇게까지 큰 차이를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비브라토가 사실 연주자들 사이에서는 또 취미로 하든 전공으로 하든 뭘 연주를 하든 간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거는 모두들 공감을 하실 거예요. 일단 비브라토를 처음 접하기 위해서는 비브라토가 사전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저희가 이제 따로 캡처 영상을 드릴 건데 사전적 의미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아요. 일단 가장 단순한 의미는 음을 떨리게 하는 것.
진동을 이용해서 음을 더 떨리게 하는 것, 더 많이 퍼지게 해주는 것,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브라토는 그래서 인위적으로 저희가 손가락을 움직여서 그 파동으로 또 그 스냅으로 그 반동으로 일어나는 그 계속 떨림으로 이 음도 같이 떨어주게끔 만들어주는 건데요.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얘네들 다 모든 현악기들이 비브라토를 다 사용을 해요. 그런데 바이올린과 비올라는 특히 조금 더 방향성에서 까탈스러운 것이, 저희는 처음에 제가 기본 자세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도 중요하게 꼽았지만 악기를 위에다 얹고 또 앞이 아니라 사이드에 얹기 때문에 상당히 모든 활의 움직임을 정의하기가 굉장히 부자연스럽습니다. 남들은 그냥 이렇게 살면 되는데 옆에다 게다가 높이에다가 이거를 뭔가를 막 움직이고 무게를 싣고 이거를 조작을 하고 이렇다 보니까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는 걸 얼마나 더 릴렉스해서 그 안에서 중요한 포인트만 찝어서 가능하게 만드느냐, 이런 것들이 좀 까탈스러운 부분이죠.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손톱이 최대한 나를 보게 하라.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직각으로 나를 볼 수는 없어도 사람마다 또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길이와 이런 비율과 손 크기 이런 것들이 다 달라서 완벽하게 나를 이렇게 봐 이럴 순 없어도 최대한 내 쪽을 봐서 방향성을 옳게 해라. 내가 shifting을 하거나 비브라토를 할 수 있는 언제든 준비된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거 가장 먼저 말씀을 드렸었을 겁니다. 이미 운지 단계에서부터 비브라토가 다 준비가 되었었다는 거죠. 일단 그래서 나를 보게 앞으로 겹쳐지게 이제 아치형으로 준비가 되었다면 움직일 준비가 되었다는 건데요. 이렇게 동그랗게 눌릴 수 있는 그 위치에서 다른 손가락도 눌려야 되는 겁니다. 옆에서 엽살이 보이고, 그쵸?
네.
또 손목은 자연스럽게 펴져 있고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지 않게 편안한 손목 모양이 구사되어 있고 엄지랑 뼈도 잘 이렇게 맞물려서 악기를 편안하게 걸쳐져 있죠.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4번 손가락도 아치형으로 눌려 있을 때 내가 옆에서 봤을 때 요 엽살이 보일 정도로 편안한 손목 1포지션에서는요. 손목을 유지할 수 있을 때 올바르게 제가 높이가 책정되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1, 2, 3, 4, 5, 6 shifting을 할 때마다 이 손목과 높이가 더 달라지는 거, 더 높아지는 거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 안에서도 비브라토가 다 가능해야 하는데 비브라토의 가장 기초가 되는 거는 어떻게 반동을 이용할 것인가, 이걸 또 생각해 주셔야 돼요. 많은 바이올리니스트들은 진동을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조정해야 되는지 잘 모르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총체적으로 20년이 넘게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봐오니까 이렇게 밑에까지 반동을 당겨서 다시 원래 아치형으로 돌아올 때 내가 완벽하게 그 음까지만 딱 돌아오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네이버에서나 어디서든 찾아보시면은 비브라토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음을 중심으로 위아래로 진동하여라 이렇게 사전적 의미까지 나와 있을 정도로 완벽하게 그 음에서 막 로봇처럼 딱 멈춰, 이거는 솔직히 불가능하죠. 그래서 저는 그 맞는 음정을 중심음으로 두는 것이 가장 사전적 의미에 적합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가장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음을 짚었을 때, 그리고 내 얼굴 지판 쪽 또 내 얼굴 쪽으로 알맞은 손톱 방향이 진행되었을 때 이렇게 당겼다가 다시 가져오는 이런 행위를 아주 단순하게 비브라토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심음이 오히려 맞는 음이 되어야겠죠. 가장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나갈 수 있는 음이 중심음이 되는 게 사실은 맞죠. 가장 많이 들려야 하니까요. 귀에. 레를 맞는 음이라고 생각했을 때 이 음이 내려져 있는 음과 약간 올라가져 있는 음이 왔다 갔다 해서 그 움직임 파동 안에서 중심음이 가장 왔다 갔다 할 때 많이 들릴 수 있는 중앙에 걸쳐져 있는 것이 가장 사실은 자연스러운 비브라토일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반동을 어떻게 쉽게 이용할 수 있는지 먼저 알려드릴 텐데요. 그렇게 기본 지식을 가지고서 움직이는데 가장 많이 불편을 토로하시는 부분이 악기가 너무 흔들려요. 나는 이렇게 악기가 흔들리는데 어떻게 비브라토를 합니까? 이런 얘기를 많이 가장 하시죠. 그래서 왜 악기가 많이 흔들릴까? 두 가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 방향이 잘못되진 않았을까? 내가 혹시 이렇게 옆으로 흔들진 않는지, 이렇게 앞뒤 움직임인데 내 얼굴을 그리고 fingerboard와 이 브릿지 상황에서 같이 움직이는 이 운동 방향으로 함께 앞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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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인데 내가 혹시 옆으로 흔들거나 꼬우지는 않았는지, 동글게 꼬우지는 않았는지, 이런 방향성에 문제가 없는지 첫 번째 먼저 꼽아보셔야 하고요. 두 번째는 내 턱받침이 나한테 올바르게 맞춰져 있고 내가 약간의 움직임, 예를 들어서 이렇게 포지션 이동이나 내가 비브라토를 할 때 충분히 받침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걸림이 있는가. 내 뼈, 떡뼈에 또 쇄골뼈 안에 여기 이렇게 딱 맞춤이 되어 있어서 내가 충분히 지탱할 수 있는 많은 힘을 들이지 않아도 걸려 있는가, 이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조건이 다 충족되었을 때 악기가 덜 움직일 것 같아요. 릴렉스는 또 다른 문제긴 하겠죠. 제가 다음에 Q&A에서 바로 찍을 건데 릴렉스가 당연히 동반이 되어야 악기 움직임이 더 줄어들 수 있겠죠. 모든 곳에 힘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흔든다면 몸뿐만 아니라 악기도 다 흔들릴 수밖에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런 조건들이 다 충족되어야 안정적인 비브라토를 구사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릴렉스를 어떻게 하냐, 이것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릴렉스를 해가지고 힘을 아무것도 안 주면 도대체 이거 지탱은 어떻게 하고 고정은 어떻게 하나, 음정 고정은 또 어떻게 하나, 어디가 포인트인가, 이런 걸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음정을 닿는 나의 운지 밀착 부위겠죠. 그쵸? 운지 밀착 부위에는 힘을 안 줄 수 없습니다. 거기는 꼭 짚어서 내가 그 음정을 놓치지 않겠다는 몰입도가 있어야 돼요. 여기 얼마나 내가 밀착이 집착적으로 이루어졌는지 그거에 따라서 음정이 유지가 되고 안 유지되고 당연하겠죠. 그쵸? 그렇지만은 다른 관절들은 내가 막 이걸 어떻게 하려고 해서 마음대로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려고 하면 다 탈이 생깁니다. 항상 모든 움직임은 자연스러워요. 음정을 지키기 위해서 그 부분에 밀착시키는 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겠죠. 왜? 거기를 꼭 눌러야만 하니까. 그쵸? 그렇지만은 내가 움직일 때 뭔가 로보트가 시키는 대로 관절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만들어서 하면은 부자연스러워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가 꼭 지켜야 하는 그 부위만 지키고, 또 내가 악기를 지탱하는 점, 이 뼈와 이 뼈 사이에 악기를 얹는 이 지점만 내가 잘 고정해 준다면 다른 부분은 사실은 크게 움직여줄 필요가 없는 거죠. 내가 고정해야 될 부분만 잘 고정해주고 앞, 뒤, 앞, 뒤, 앞, 뒤 움직임을 구사한다면 관절은 따라올 뿐. 제가 레슨에서 너무 많이 말하는 이 문장이기 때문에 제 학생들은 너무 지겨울 텐데요. 관절은 따라올 뿐입니다. 관절은 인위적으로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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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알맞은 곳에 힘이 주어져 있고 내 움직임에 관절들이 무리하게 힘주지 않기 때문에 따라오는 겁니다. 그것은 이 모든 움직임은 일부러 막 요렇게 요렇게 해야지, 요렇게 요렇게 해야지 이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움직이는 arm 비브라토에서 팔을 움직일 때, 손목 비브라토에서 손목을 움직일 때, 또는 손가락 비브라토에서 손가락을 움직일 때 움직이고자 하는 축에 따라오는 겁니다. 관절은. 그래서 자연스럽게 행위가 되어야지만, 진행되어야지만 그 일부러 만들어진 인위적인 비브라토가 되지 않고 릴렉스까지 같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방향을 하고 올바른 밀착 지점을 찾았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앞뒤 움직임이 좀 파악이 되었다면 이 파악 내에서 우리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개수 넣기를 연습하는 걸 항상 하죠. 우리는 활을 그을 때도 이 움직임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활쓰기 2단계에서처럼 이 마찰력을 항상 유지를 해주는 멀티 시스템을 갖고 있어야 돼요. 왜 내가 이거 흔들리는 거에 같이 영향을 받으면 같이 흔들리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찰을 잘 유지해서 해주고 소리를 내주고, 나의 움직임은 다른 생각, 얘만의 멀티 움직임을 따로 구사할 수 있도록 따로따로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활쓰기가 좀 준비가 미리 되어 있어야겠죠. 그래서 내가 이거를 막 흔들어도 얘는 평탄하게 그을 수 있다. 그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시면 기본적인 약간 연습이 되어 있고 내가 어느 정도 움직임이 가능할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이 되시면 개수를 4개씩 넣어보고 또는 2배로도 넣어보고요. 처음에는 개수를 완벽하게 조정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좀 뭉뚱그려서 해본 다음에 나머지 조금 더 내가 조절이 가능하겠다 느낌이 오신다면 그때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하나, 하나 또는 2개, 거기다 또 3개 이렇게 한 번 왔다 갔다 하는 것을 한 번의 행위로 생각하시고 1개, 2개, 3개, 4개 점점 높여가시면서 개수를 내가 그 한 박자 안에 넣을 수 있는 개수를 계속 늘려가시면은 그럼 컨트롤력이 엄청 더 늘어나게 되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비브라토 기초 1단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계속 2단계, 3단계 더 깊게 비브라토를 파헤칠 수 있도록 제가 계속 찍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계속 따라와 주세요. 감사합니다.